이곳을 왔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이곳도 아주 특별한 곳이라고 하는데요. 혹시 성장현 구청장님을 아십니까? 이분이 용산에서 정말 특별한 분이셨는데요. 지금 현재도 대한민국에 여러분들이 살고 계시는 구청, 시청, 군수님들이 계시는 모든 곳에 대표 회장님이 계셔서 오늘 찾아왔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많은 분들이 참 우리 청장님 또 우리 전국으로 본다라면 대표 회장님이 좀 특별하신 분이라는 말씀을 제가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용산구도 좀 특별하고요. 잠깐 우리 용산구청을 좀 소개해 주신다면.
우선에 우리가 앉아있는 이 자리가 아주 특별한 장소입니다.
네, 네, 네,
원래 여기는 미군 기지였거든요.
네,
제가 나이가 43살 때, 그러니까 민선 2기지요.
네,
1998년도에 서울에서 제일 젊은 나이로 구청장에 당선이 됐습니다.
네.
당선이 돼서 들어와서 보니까 우리 용산구청이 들어있는 지금 이 자리가 미군들이 기지로 쓰고 있었는데, 원래 목적대로 그 기지로 사용하지 않고 이 부지를 아리랑 택시 회사에다가 임대를 해주고, 임대료를 받고 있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돌려달라 그랬습니다.
음, 음, 음,
쓰기로 했으면 군사기지로 쓰든가, 그러지 않으면은 반환을 하는 것이 옳지.
음,
남북한 다 합해도 캘리포니아 주 하나만도 못하는데 우리는 우방이고 맹방인데 이 작은 나라에, 이 불쌍한 나라에 꼭 이 기지까지 임대료를 받고 임대를 해야만이 미국이 정부가 유지되는 것도 아니지 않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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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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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돌려달라고 요청을 하고 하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정신 이상자 아니냐, 미친놈 아니냐,
네, 네. 그러셨겠어요. 네.
혹시 또 좌파 아니냐.
<laughs> 네, 네, 네,
<laughs> 그런데 그런 건 아니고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살다가 보면 더러 미친놈도 있기는 있어야 된다.
네, 네.
다 성한 사람만 살면 안 된다. 어쨌든 소파 의제로 끌어올리고 미군들과 협상을 해서 지금 우리 구민들이나 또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용산구청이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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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이제 후임 청장님이 나중에 마무리는 짓고 그 어른이 구청을 지어서 그 어른은 석 달 살고 가시고 제가 지금 9년째 들어와 있습니다만 이 장소 자체가 특별한 곳이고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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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주인이 꼭 있는 기분인데요, 저는.
<laughs> 그렇습니까?
네. 순간에 저도 이렇게 의미를 좀 알고 보니까 어쨌든 대한민국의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좀 부끄러움도 느끼게 되는데요.
예.
어쨌든 그렇게 이제 중요한 일을 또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에 대한민국이 또 잘 성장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과찬이 고맙습니다.